그리고 저희가 네이버 밴드가 있거든요. 밴드에 그 메뉴랑 오늘 만든 메뉴랑 식단표를 올려서 그 메뉴를 보시고 반찬 주문해 주시는 분들도.
다른 반찬 가게와 다른 특별한 맛의 비결이나 자랑거리가 있으면 말씀해 주실 수 있습니까?
예. 우리 마찬에서는요, 전처리를 첫째는 깨끗이 해야 되겠고요. 조미료를 안 쓰고 뭐 아무것도 안 쓰기 때문에 사람 손맛이 있다면 얼마나 있겠어요. 그런 게 조금 그거 뭐 고춧가루나 마늘, 간장을, 우리는 간장을 담아갖고 하거든요. 우리 농에서 미주를 사가지고 간장을 담아갖고 하기 때문에 거기에 의해서 조금 남들보다 작게 안 하고 삼삼하게 간을 하니까 여러 사람 입에 맞는 것 같아요. 그 더 이상 제가 제 손맛은 거기까지인 것 같아요. 삼삼하게 하고 저기 그 뭐지 고춧가루, 마늘, 간장 적절하게 넣는 그 간에 대해 갖고요. 그 다른 거는 저는 쓰는 게 없으니까요. 그래갖고 이제 조금 씻고 이런 게 찜을 한다든지 콩나물찜을 하다든지 미역기를 볶는다든지 요런 데는 진짜 맛 안 나거든요. 간장 그것만 넣어가지고는요. 그래서 거기에는 설탕으로 조금 간을 합니다. 그 외에는 아무것도 쓰는 게 없어요. 제가 그래서 음식 하는 거 이게 여러 사람 입을 맞추다 보니까 억수로 힘듭니다.
맞습니다. 그럼 결국은 천연 조미료와 순수한 어머니의 정성스러운 손맛으로만 맛을 낸다.
예. 예. 예, 국은 메르치 다시로 내고, 예, 소고기 국 이런 거 끓이는 거는 그냥 간장 진짜 그거로 갖고 맛을 내는 밖에 없어요. 삼삼하게 하는 것 밖에 안 짜보면 그래도 여자분들 입에 많거든요. 그 이상입니다. 더 하기. <laughs>
소개를 부탁드립니다.
진해 시니어클럽의 맛있는 반찬의 박영분입니다.
반찬 가게를 알리는 홍보는 지금까지 어떻게 하셨나요?
식단표를 만들어 가게 내부에 부착하고요. 네이버밴드를 통해 당일 메뉴를 올려서 홍보하는 중입니다.
어떻게 하고 계십니까?
근무 형태는요, 우리가 40일 일하는 중에서 일주일에 2번 할 때도 있고 3번 할 때도 있는데 7사람이 조를 나누어 오전, 오후로 하고 있습니다.
주문 및 배달은 어떤 방식으로 하시나요?
네이버에 올린 그것을 보고 연락 오면은 저희가 배달해가 만들어 가지고 배달하시는 아저씨께서 하고 있습니다.
혹시 배달 구역은 어디까지 갑니까?
진해 시내에서 주문이 들어온다면 다 가지예.
혹시 마산이나 창원까지는 가지 않습니까?
마산 창원까지는 예, 배달하는 저기 형제분님도 힘들어 하시고 또 여름 같은 경우에는 음식이기에 혹시 상하되고 이랄까 싶어서 저희들이 그거에 대해서 억수로 신경 쓰고 있습니다.
이 일을 하시면서 보람을 느끼시는 건 어떤 경우가 있으실까요?
보람은 예, 만약에 제가 했는 음식을 뭐 주문 배달 온 그분들이 맛이 잘 잡숫다 하면은 인사하면 그럴 때는 보람이 있어요. 그러고 이제 우리가 준비했는 그 재료가 남지 않고 그날 오시는 손님에게 다 팔았을 때 그때는 정말 기분이 좋아요.
주로 고객님들께서 많이 주문하는 하시는 상품이나 종류가 뭐가 있을까요?
그거는요, 잡채하고 닭도리탕 이런 걸 하면은 그거는 그날 진짜 잘 나가요. 많이 팔아요. 그리고 또 오늘같이 고등어 조림을 한다든가 이래 할 때 손님들이 좀 잘 사가더라고.
남겨진 반찬에 대해서는 어떻게 처리를 하십니까?
그 다음 날 재활용하지 않고 우리는 바로 폐기합니다.
셋! 엄마의 손맛, 맛있는 반찬, 여기로 오세요.